자기야, 나 부탁이 있어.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들어줄 거야? 뭐든? 진짜로? 음, 그럼 말하기 전에 약속해. 에이, 설마 내가 뭐 무례한 걸 말하겠어? 왜 저번 주 주말에 내가 분명 싫다고 했는데 너가 막 억지로 이상한 구멍에 밀어넣고 그랬잖아. 그때 내가 너무 창피해가지고 엉엉 울고 그러니까 너가 뭐라 그랬어. 너도 뭐 좀 해주겠다며. 다음번에 소원 하나 들어주기로 했잖아. 그거 지금 쓰려고. 응, 들어준다는 거지? 확실해? 알았어. 그러면 이거, 이것 좀 손에 차주라.